그 이제 간질이라고 표현하는데요. 경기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흔한 게 이제 열성경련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 보시면 되고요. 실제로 이게 간질로 이완돼서 이제 성인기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좀 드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고열이 있으면서 이제 눈이 돌아가면서 손발이 뻣뻣해지는 이런 열성경련을 일으키는 경우가 제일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열성경련인 경우에는 뭐 특별한 몇 가지 이제 복합 열성경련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육 세 이전 넘어가면 대부분 없어집니다. 그리고 대, 대신에 그 육 세가 되기 전까지는 고열이 있으면 언제든지 경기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. 그리고 경기하는 게 오 분 이상 지속되면은 일단은 아기 데리고 응급실로 가보시는 게 필요하고요. 또 이게 한번 이제 경험했던 분은 또 비슷한 증상이 있으면은 이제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는데, 처음 있을 때 상당히 이제 놀래고 당황스러운 경우가 많은데, 최근에 뭐 신문 같은 데 보면은 아이가 뭐 나중에 열성경련으로 밝혀졌는데 애가 의식이 없다고 생각해서 뭐 인공호흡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그 실제로 숨을 잘 쉬는지 확인해 보시고, 숨을 잘 쉬고 있고 심장도 잘 뛰고 있으면은 인공 그 호흡하고 이제 심장 마사지 하는 게 애기한테 더 피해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, 일단 아이가 열나면서 이제 눈이 돌아가는 이런 경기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뭐 인공호흡하시고 심폐소생술 하기보다는 아이가 진정되기를 좀 기다려 보시고 이제 응급실로 데려가면서 지켜보는 게 더 좋습니다.